깨.
괜찮아요, 안 타?
<laughs> 근데 찬이가 안 탄대. 무섭대. 한번 떨어졌었잖아. 어우, 되게 힘들다.
그지, 무겁지?
그니까 누가 잡아주고 막 그랬나 보구나. 이거 애들이 혼자 와도 탈 수 있게끔, 어? 이렇게 해놔야지. 자, 짚라인 한강 잠실 공원 놀이터에 핸드폰 놓고 가신 분, 일단은 아이폰 8으로 보이고요. 그죠? 8으로 보이고요. 핑크색이니까 여자 거 같아요. 찾아가세요. 자, 따다다단따다. 자, 어른들은 이용하지 마세요! 라고 써 있어요. 느낌표니까 마세요! 사용 연령 만 5살에서 12세, 6학년까지 이용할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우리 늘찬이는 무서워서 안 탄다고 합니다. 재미있는데. 자, 옵니다. 빰! 이런 느낌. 자, <clears throat>
어디까지 가지? 이거 안 멈추네?
거기서 멈추지.
이거는 그냥 냅두면 다시 절로 가.
음,
끝까지 다시 가.
음, 어이.
냅두면. 평택기가 훨씬 편해.
그지, 평택기 재밌긴 하지. 자, 혼자 저거를 끌고 올라가서, 예, 되게 힘드니까, 애들이 힘드니까 혼자는 되게 힘들게 타야 될 것 같아요. 둘이 타는 것도 힘들고, 저렇게 딱 앉아서 쭉 내려가 주면은 끝에서 타는 걸 좋아하는 애들, 어린이 친구들, 그러니까 속도를 내고 싶은 애들은 혼자 저렇게 못 타요. 저게 상당히 무겁더라고. 타이어가 무거운 건지 끌고 올라가는 게 무거운 건지. 타이어로 해서 만든 거는 좀 칭찬해 줄 만해요. 왜냐면은 저게 저기 끝에까지 더 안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저기서부터 저 끝, 그 다음까지 마지막까지 이렇게 가지 않는 거. 보통 저런 장치가 다 있긴 한데 이건 타이어로 만들어서 친환경적인 부분은 아니고 폐타이어를 이용했었으니까 뭐 친환경적인 거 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자, 다시 탑니다. 자, 한번 탈 때마다 공짜. 아, 재밌다.
아, 재밌다. 잘 탔어?
응.
그렇게 하면은 고장나. 자, 지금 하늘에는 달이 떠 있습니다. 달을 확대를 해서 집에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잘 떴네, 그렇게 보니까.
달 떴네. 옆에는 제2 롯데월드.
어디가? <laughs>
어디 가니? 귀신이 탔어. 하늘아, 여기 짚라인의 평점이 5점 만점에 몇 점?
3점 반.
3점 반? 그 이유는 좀 불편한 감이 있지. 출발! 자, 예, 도심의 공원에 짚라인을 보니까 반갑기도 한데 요즘 놀이터에 한두 개씩 있는 짚라인. 하늘아, 거기다 걸어봐. 거 위에다 걸어봐봐. 그렇게, 그치, 그치. 파란색 봉에다 한번 걸어놔봐. 아니다, 일단 타라고 줘. 친구 줘. 자, 여기까지 오늘은 짚라인 놀이터를 와봤는데요. 불편함이 좀 있는 놀이터예요. 좀 고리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고리가 있으면은 애들이 안 다칠 정도의 고리. 연결, 고리, 우리, 들에, 고리. 자, 끝.